한영 오늘은 망그려진곰 감자 패드 깡.
안녕, 오늘은 짜란! 올영에서 엄마가 사줬습니다.
마미씨가 사주셔성용.
이거 감자 패드인데 요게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망그려진곰 나왔는데 샀음.
요게 랜덤으로 파우치가 들어있대요.
감동.
저는 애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귀여운 파우치 준다 해서 원하는 거 고르는 중 랜덤임.
근데 저한테 나올 거는 얘가 나올 것 같아요. 얘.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설명서는 있긴 한데, 자, 일단은 설명서가 아까 전에 엄마가 말해줘서 다 알고요.
언박싱 해볼게용.
<gasps> 이거 있는 건, 어? 나 뭔가를 봤어. 나 뭔가를 봤어. 너무 안 벗겨지는.
카메라야 제발.
자, 일단 눈 걸까? 아, 그래도 망가졌는데. 일단은 꺼낼게요. 두 개, 한 개 사면 두 개 들어있는데, 이거 한 개 사면 두 개 들어있는데, 한번 얼굴.
곧 있으면 나 폭발.
아, 진짜!
폭발드드.
왜 이거 나오냐고! 너 왜 여기 있어! 그래도 예쁘니까 제가 쓸게요.
귀여우니깐 봐줌.
이거 뭐하네. 자, 그다음에 짜란!
드디어 드디어 감자 속에인가.
이거. 요게 아침에는, 요게 언니, 이거 두 개 들어있었잖아요. 그래서 언니
느려서 배속.
뽀얀 피부로 만들어준대요. 아마도 그런 거? <laughs> 그럼 제가 한번 해보고 올게요. 자, 일단 세수를 하고 있고요. 이제 한번 써볼게요.
이제서야 써보는 하임.
아, 닫혀있어.
근데 찐으로 잘 안 까짐.
가위 필요할 것 같아.
누가 보면 똥 싸는 줄 키우키우.
삐꾸가위.
죄송.
잘해요.
이때 쾌감이 넘조.
저는 엄마가 볼이 작다고, 어? 어떤 집게 같은 거 들어있지 않나? 어? 이쪽에 들어있나? 아닌가? 응? 없는데? 집게가? 엄마!
자기가 찾는 게 없어서 마미한테 SOS를
이거 집게
대화 중.
침.
없어. 응? 없어. 그럼 일단 그냥 발라볼게요.
어머 내 머리카.
일단은, 맞네, 생각보다. 저는 아껴 쓰라고. 일단 한번 발라봐. 발라볼게. 얼굴에 바르는 거잖아.
자막은 귀찮아서 안 해요 유유유.
스킨이 뭐야?
하는데 그 로션 바르기 전에 바르는 거
나는 왜 스킨이라는 것도 모를까 유유.
해도 되고 잠깐만.
이렇게.
네.
이거.
여보세요?
엄마가 이거 전화 해.
마미가 내 볼은 작다고 반으로 잘라서 하렘용.
잠깐만요. 반으로 잘라야 돼. 이제 이렇게 해서 얼굴에다 붙이라는데. <laughs> 붙여볼게요. 오, 촉촉해요.
이때 영상이 꺼져 엉뇸 죄송 유유.